다음은 한시 동작 타이머를 이용한 전동기 구동 회로이다. 회로에 따른 동작 설명을 괄호 안에 적당한 기호나 용어를 쓰시오 했습니다. 회로들을 보면 엠씨비에서 전원이 인가되면 엠씨가 동작하고 트래블 브레이커가 있고 전동기가 동작하는 구조의 회로들을 읽어가면서 동작 설명을 해가면서 번호를 붙여보도록 하죠. 전원을 인가하면 전원이 인가되고 배선 차단기를 작동시키면 엠씨비를 작동시키면 일이 점등된다. 엠씨비에서 전동돼서 가는 루트를 보면 어, 지엘 요게 바로 점등이 되겠네요. 그래서 지엘이 그린 라이트가 점등됩니다. 피비에스 원인 일 플러스 알엘을 누르면 피비에스 원, 피비에스 원을 누르면 바로 릴레이가 여자되고 알엘과 타이머가 들어옵니다. 그러면 릴레이가 자기유지되고 릴레이가 유지되고 타이머에 의해서 타이머에 의해서 타이머가 아직 동작 안 하고 있는 건 상태죠. 이거는 그대로 전기가 들어오면 되고 릴레이가 붙었으니까 요 릴레이가 붙으니까 전기가 여자가 됩니다. 그래서 엠씨가 여자되고 엠씨가 여자돼서 전동기가 가동된다. 엠씨 브레이크가 여자돼서 전동기가 가동되는 상태. 동시에 와이엘과 알엘도 전등도 알엘과 뭐 두 개든 다니까 알엘과 와이엘이 점등 되겠습니다. 이제 타이머가 돌아가는 일정한 시간이 되면 음, 색깔 끄는 동작이니까 색깔을 다르게 하도록 하면 이제 타이머가 일정 시간이 돼서 off가 되면 타이머 B 접점이 off 되겠죠. 되면 R magnet 엠씨가 소자가 되고 엠씨가 소자가 되고 전동기 회전이 정지가 되며 요 YL 전등과 YL 전등이 소자되고 요 전등은 남아있네요. 지엘과 알엘은. 근데 요거는 전기만 들어오면 무조건 어 여기 지엘은 여기서 릴레이 B 접점이 꺼졌네요. 아까 꺼져 있었네요. 그래서 RL 전등만 들어와 있습니다. 들어있게 됩니다. R red lamp만 점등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요 다른 색깔로 릴레이를 소자한다 시키고 릴레이를 소자시키려면 피비에스 투를 눌러야죠. 피비에스 투를 누르면 릴레이가 소자되고 알엘도 소등되고 이제 알에이가 접점이 B 접점이 on돼서 지엘이 on 되겠습니다. 지엘이 알엘은 소등되고 지엘이 점등되는 구조로 흘러가겠습니다. 자, 이제 그래서 일 번부터 번호를 붙여보면 GL, 이 번은 RY 릴레이, 삼 번은 T 타이머죠. 타이머가 동작하고, 사 번은 엠씨, 엠씨가 동작하고, 오 번은 RL, 육 번은 YL, 칠 번은 엠씨, 엠씨가 소자되고, 팔 번은 엠씨가 소자되면 와이엘도 꺼지고, 구 번 알엘만 점등되고, 마지막으로 피비에스 투를 누르면 십 번은 피비에스 투를 누르면 알엘은 소등되고 지엘이 점등되는, 지엘이, 지엘은 전기만 인가되면 바로 지엘이 온되게 되죠. 릴레이 B 접점이 있기 때문에 한시동작 타이머를 이용한 전동기 구동회로를 살펴보았습니다.